자연휴양림 그 유명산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한번 여기를 개, 세 바퀴 정도 돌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수대는 뭐야? 뭐 별거 아니네, 지나가는 것도. 오, 현재 멋진 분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무지개 붙여요, 무지개.
어?
태양아, 무지개 붙여, 무지개.
오,
무지개 붙이지? 네.
음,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붙인다.
무지개네요. 여기서도 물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셀카를 돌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이지만 여기서는 잘 보인다. 자, 그럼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둘러봐야지. 그냥 잠깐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정해진 경로 따라 가는 건데, 여기는 어느, 어느 길이지? 자, 갑시다. 갑시다.
무섭게 나올 거니까.
어?
또 떨어졌어?
어?
또 떨어져, 떨어진 적 없어, 떨어진 적.
뭐야. <laughs>
얘 머리를 씌웠어.
아, 어? 이건 뭐지? 이거 꼭 철길 같아. 저는 현재 철, 철길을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꼭 철길 같아요. 철길에 다 빠져나와서 현재 지하 터널,
이십사 일 날은 저기야, 운악산이야.
어?
그 다음에 오월 달은 저기,
다 주말이야?
어디?
다 주말이지.
다 주말이지.
<laughs>
오월 달은 이박 삼 일이야. 저번에 일박 이 일 예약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몇, 어, 언제부터?
금토일.
금요, 월요일 날은 학교가,
다음 주도, 아, 이십사 일도 토요일 날 했고, 오월달, 유월달까지 두 군데는 이제 이박 삼 일. 금토일이지.
아, 여러분 물 보세요, 물. 네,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잘 보이는데 물이 아주 밝습니다. 워킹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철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철길처럼 생겼어요. 꼭. 진짜로 보세요. 이렇게 나무. 그리고 밑에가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철길 비슷하게. 그리고 이제 차단기처럼 이렇게. 아이고. 자, 현재 저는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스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백꽃이,
은행나무 가지가 빨개. 봐봐.
동백꽃이 피겠군요.
가지 빨갛잖아.
몇 배가지?
해파도 올라오면
어디까지 올라가노?
이게 다야.
그 다야?
아, 이게 끝이야?
응?
와, 와, 끝났다.
이게 끝이야.
<laughs> 제가 산을 싫어합니다. 이런, 이런 데는 좋은데, 그 다리 아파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 산 싫고요. 예. 이 영상이 지금 이제 오 분을 다 되어가고 있네요. <clears throat> 심한 것 같네요, 뭐.
응?
꽃.
어?
예, 심은 것 같아요.
다 씹었어, 이거.
우와! 자, 이제 여기 천입니다, 천. 오! 우와!
내 길이 아닌 것 같아.
그다음에 이제 잔디밭이야.
급경사 못 졌다리.
좀 불편하게 있잖아.
어, 잔디밖에 없네.
오. 와우. 썰매장이었으면 좋겠는데?
응?
아빠 여기 썰매장이었으면 좋겠는데?
얼마나?
흠. 썰매장. 내려가자, 이제.
그래, 그러면.
저로 가자, 저.
응.
그래, 누워. 불러줄게.
어?
불러줄게, 누워.
아,
또 그리고 벌레 싫어하는 거 있잖아.
누워.
그거 있어, 뭐야.
무슨 개미지? 왕거, 왕개미인가? 여왕개미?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올라가지 않네?
양개, 개미는 아닌 것 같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제 다 내려왔어요. 저기, 저 집. 어, 엄마. 아, 저 배고파요, 저거. 밥 언제 먹어.
그치, 같은. 지금 이 좋은 곳에 지금 배고픈 생각이 나?
차에 가서 와장컵 좀 먹어야겠다.
어? 배고픈 생각이 나냐고, 너는.
맞지, 당연히. 딱 여기서 딱 피크닉처럼.
누워, 불려줄게.
아, 아, <laughs> 피크닉. 딱 소풍 와가지고 딱 여기 앉아가지고.
어, 벚꽃 너무 색깔 예쁘다. 산 벚꽃이 더 예쁘다.
와, 여, 여기에다 딱 돗자리 깐 다음에 이제 섭취라는 거예요, 섭취. 이거는 꼭 보셔야 하는 거네요. 다 왔다. 저희가 아까 저기서 올라오는데 일로 올라왔죠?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제. 맞네요.
물로 놔두고 가면 되나?
어?
응. 나 저기 호수 있는 데 가서 물 놔둬.
근데?
요즘에 놔뒀어?
분수 있는 데.
어?
응, 그런 데.
뭘 놔뒀다고?
왜?
분수, 분수 있는데 물, 생수.
나 생수를 놔뒀어? 다시 가서 찾아와. 가자. 생수 찾.
생수 찾아와. 아빠, 들어가서. 그래서 만나.
아니, 그건 좀. 아빠.
들어오지 말고 목포 갖다 내려갈게, 엄마.
아, 그러면은 저거 그, 그, 체험관 있는 데서 만나. 목공체험관.
응.
기다려.
아니, 태양가에 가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목공체험관 앞에서 만나자고.
응.
저 말 있는데, 말. 갑시다. 극, 급경사기 때,
어.
급경사기 때문에 일단 속도를 현재 줄여야 하는 상황이고요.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띠띠띠. 빨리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사실 제가 지금 바빠서 그런 거 지금 살찌면 위험합니다.
감수. 이렇게 다 딱 꺾고 기다려! 아! 오케이. 생수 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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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생수 찾았어요. 그대로 있네요. 목공청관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돌아가야 돼요. 많이 돌아가야 되는데. <laughs> 오! 아니, 물 다 떴습니다. 가야 하기 때문에. 예, 어, 저기 보이네. 저기 있네요. 생수병은 어쨌든 찾았네요. 찾았네요. 찾았어! 어, 아, 갑시다. 아, 나, 나 이거 찾은 대신 오늘 밥 좀 빨리 먹자. 찾은 대신.
이거 다람쥐가 다람쥐 같다, 다람쥐.
아, 씨. 아, 아, 이럴 거면 그냥 이따가 하고. 아, 괜히 일로 왔네.
그래, 아빠가 점심 안 먹는데, 굶는데 다이어트 한대.
에휴. 아, 허풍이야, 허풍. 아빠는,
아니야, 아빠 다이어트 한다 그랬어.
아빠는 말만 하지, 그 뭐지, 행동에는 따라.
아니야, 아빠 진짜 안 먹는데.
아, 진짜 행동.
다 같이 굶어, 다 같이 다이어트. 저녁에 많이 먹어.
저녁에 뭐,
저녁에 밥 먹고 싶어. 똑바로 걸어, 똑바로.
고기, 고기 먹을래, 저녁엔.
똑바로 걷지 말고. 응.
아, 배고픈데.
일로 왔으니까 일로 와볼까?
아니?
여기 가파르다.
여기 너무 가파르네요. 이 돌다리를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왔습니다. 나간 길이 여기밖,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요? 지금 십이, 영상은 이제 십삼 분에 십이 분 삼십 초 안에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배고파.
여러분은 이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산에서 뛰기나 아니면은. 여기는 근데 진짜 좋습니다. 한 거 아니고요. 이거 실제로, 실제예요. 씨지 아닙니다. 주작 아니에요. 그럴 거면 그냥 편집을 하겠지. 그러면은 왜 씨지로 하지? 어! 어!
나는 있잖아. 진호 있잖아, 진호. 나는 진호가 있잖아, 진호가.
일로 가볼까?
음, 그, 그, 거기 다니면 뭐,
이거 갑시다.
진호가 있다, 이거.
근데 여기 급경사인데 여기? 와! 여기 급경사라서. 아, 지금 배 아파. 배고파가지고.
야, 그 말이 되니 배고파서 배 아프다는 게 말이 되냐고.
아니.
어퍼에 맞는 말이냐고.
댓글에는 가보자.
어?
올챙이 나왔나 보자.
오, 올챙이.
올챙이 있잖아, 올챙이 있을 거야.
아직 안 나올 것 같은데. 나, 나왔겠지, 나왔겠지. 일본 갈 때가 한 달 전인데 지금 나왔겠지.
알 없으면 벌써 개구리가 다 뭐 한 거야.
응.
안 보이네.
저번에 거기 갔을 때, 일본 갔을 때, 그때 뭐,
일본. 개구리 많았어. 올챙이 알 많았어.
저거 다 이제 올챙이가 나와버렸네, 이제.
벌써 알 하나도 없다, 야.
자,
올챙이 다 나왔다.
야, 나왔네.
지금, 지금 올챙이잖아.
응.
엄청 많네.
엄청 많.
바글바글바글 하자, 야. <laughs>
그지?
여러분, 이게 다 올챙이에요?
음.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야.
이 근처에 뱀도 살겠다.
그, 그 많이 있지.
개구리 잡아먹으려고. 잠자는데 캐릭터 안으로 뱀이 슬슬슬슬슬슬
오, 쉣. 그건 진짜. 그건 안 될 것 같네요. 고물골.
슬슬슬슬.
아, 아, 나 핸드폰. 거의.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팔짝 팔짝 개구리 됐네.
여기 알, 아직 아니다. 알 묻어봐. 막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응, 나온다, 뭐.
바글바글 하다. 응?
응? 어, 알아서 나오네.
알아서 나오나 봐, 승현이.
<clears throat> 아래가 먹을 게 있으니까 골라 달라붙은데, 나.
음, 징그러워. 어. 다음에 오면은
뭐,
그냥 이쪽으로 갈까?
뒷다리 나온 거 보겠다.
우리? 이렇게 내려가 볼까? 차, 차 있는데.
아니.
어차피.
아, 바로.
음.
네, 숲길을 따라 가보죠. 지금 영상 현재 지금 십오 분 십, 십오 분 십오 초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 여기는 풍계, 풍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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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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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괜히 민망스. 괜히 민망, 민망스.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이 구간. 여기 막아놨네, 여기를 왜 또.
철수한다, 다들.
두더지다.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그거지.
어, 그렇네. 일로 가면 차, 차 맞아?
어, 다, 없어.
끝나고 가나 보네.
끝나네. 올라오고 다 가져가고.
아, 배고파.
어, 새끼, 새끼.
<laughs>
배 그지가 들었는데. 지금,
영상은 이제 십칠 분 십 초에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십칠 분이 지났기 때문에 현재 녹화 분량이 지금 이십 분밖에 없어가지고. 아, 말이 지금 똥 쌌냐고 물어보네. 두더지가 지금 말한테, 이번에는 오리한테, 토끼한테, 토끼. 이거 누구 똥이었지? 그래서?
응?
얘 똥, 그래서 누구, 누가 싼 똥이었지?
한스.
어?
강아지. 앞에 가서 개, 개똥, 개똥.
아, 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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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착 지점이 거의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차장. 나 우리 차 찾았어. 저쪽에 있네요. 저기 있네요, 저기. 나무, 나무 사이로 이제 보이고 있는 저 모하비, 모하비차.
그래, 맞아.
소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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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돼지똥. 한스. 파리. 못마땅하고 있네요.
결국은 이제 이 강아지 한스가 산 거고. 한스. 헤.
머리에다 찍 싸고 나왔어?
헤. 응.
조그맣게 찍 싸고 나왔어?
그니까. 갑시다. 다 왔어요. 오케이.
이게 뭐 찾아가 내려갔네.
여기도 이제
일로 가야 돼.
여기 그냥 내려왔어?
뭘 또 내려가.
등산로 갔다가.
아.
찾아갔다 와, 진짜.
자, 영상 이제 이십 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 마칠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뭐야?
잠깐만요. 저 녹화 분량 좀 얻을게요. 오케이, 됐다. 녹화 분량, 삼, 녹화 분량 십 분을 더 얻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요거 컷 편집 안 한 거라 녹화가 오늘 분량을 다 채워야 되는데 지금
그거, 그거, 그거.
유명산 다, 다 왔네요. 저기
우리가 아까 우리 멘탈을 줬던 데인가 보다.
어, 이제 저희는 제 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빠 키 줬어?
어, 아빠 키 가지고 있어. 기다려줘. 오케이. 예, 여러분 이거 보이는 게 우리 차, 저희 차입니다. 번호는 안 알려줄 거예요. 모하비, 차는 모하비고, 예. <clears throat> 산지 일 년 된 차예요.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녹화 중입니다. 뒷좌석은 오, 열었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뒷좌석 지금 차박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많습니다. 지금 뒤에. 와우. 와. 예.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그래서 녹화 분량이 십 분 있어서 다행이고, 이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마스크를 벗습니다. 김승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예고편. 오케이, 이제 출발한다.